안녕하세요, 나선생입니다. 어느 날 카페를 보고 있는 와중에 이런 글을 보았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입니다. 조금 조금씩 해보다가 최근에 잔고를 높여서 제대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익률이 좋지 않네요. 나스닥이 항상 떨어지다가 지금은 오르는 추세인 것 같기도 하지만 막상 매수를 하자니 그때는 내리고 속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다들 어떻게 매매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엔 수익 볼 때는 확실히 보고 손실 볼 때는 확실히 보는 타입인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손실을 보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추려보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실상 저희가 해드리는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물론 성과는 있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수익을 보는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전부 수익을 봤다면 그건 절대 거짓말이겠죠. <laughs> 뭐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잘 들어봐요. 사람마다 교육을 받고 난 후에 바로 깨우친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바로 깨우치지 못한 분도 있을 것이고, 또는 영영 깨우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결과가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이걸 보고 각자의 재능이라고 하죠. 누구는 학교에서 수업을 듣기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교 1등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학원 몇십 개를 다녀도 1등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노력 99%, 재능 1%로 인생은 결정이 된다라고 하죠. 솔직히 글을 올려주신 횡성한우님이나 다른 초보자분들이 잘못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각자 사람마다 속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 노력하는 양도 달라요. 최소한의 노력만 한다면 누구나 다 사실 어느 정도 적게라도 수익은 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제 생각이고요. 사실 손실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본인의 손실의 이유가 뭔지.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매도 버튼을 누르고 손실 나면 청산하고 매수 버튼을 또 누르고 손실 나면 청산하고, 이게 무한반복되는 거예요. 이걸 줄여야 됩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을 해왔고 저 또한 시행착오를 겪은 만큼이나 제 주관적인 손실을 보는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첫 번째, 매매의 기준이 없다. 해외 선물은 확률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개인만의 기준이 꼭 필요합니다. 차트의 추세선을 그어보면 어느 정도의 기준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만 하셔도 어느 정도의 기준은 생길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하락 추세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상승 추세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추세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유의미한 추세선이 확인되었을 때요. 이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데 100%는 없습니다. 그러니 손절의 기준도 정하고 매매를 해야겠죠. 추세선을 이탈하거나 이탈 후 움직임이 추세가 바뀔 것 같을 때 가벼운 마음으로 손절할 줄도 아셔야 합니다. 이런 추세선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경제백과를 통해 자세한 개념을 정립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 찾아오실 수 있어요. 카페에도 여러 자료들이 있고요. 교육을 통해 디테일한 교육 커리큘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손익비의 개념 정립이 안 되어 있다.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다음 방향성에 대한 예측이 아닙니다. 바로 대응 전략이 수립되었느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상 단타, scalping, 스윙 등 매매 전략에 대한 승률 100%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한 방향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을 때 적절하게 대응을 할 줄 알아야 큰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손절을 한다는 건 트레이딩을 할 때 필연적인 부분입니다만 꽤나 많은 트레이더 분들이 손절을 하지 못해서 물리곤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손익비를 계산해 보았는지 아닌지가 많이 중요합니다. 흔히 트레이딩 셋업이라고 하는데 내가 포지션을 진입하기 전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을 미리 생각해 두거나 세팅하는 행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로 손익비의 개념이 정립되어 있지 않을 때 매매 승률은 50에서 60%로 괜찮게 나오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익일 때 빨리 건져야 한다라는 심리로 빨간불이 들어오면 바로 청산하고, 반대로 손실일 때는 수익으로 돌아올 거야, 조금만 기다리자 라는 심리로 조금 포지션을 홀딩했다가 결국 손실이 더 커진 상태로 손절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미리 손익비를 계산해 두거나 미리 손절가를 정해둔다면 이런 현상은 많이 사라지고, 올바른 손익비의 개념을 정립하게 된다면 본인의 승률이 높든 낮든 계좌에 돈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해외 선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6번 지고 4번을 이기더라도 수익이 적게라도 남을 수 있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겁니다. 본인의 매매가 조급한 마음으로 큰 손실일 때 청산, 적은 수익일 때 청산, 이런 식으로 반복되고 있다면 손익비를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추세 역매매를 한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역추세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는 매매 방법이에요. 어느 정도 숙련이 되신 분들은 매매의 기준이 확실하여 괜찮겠지만 매매의 기준이 제대로 정리되어 있지 않은 채 역추세 매매를 하시는 건 좋지 않는 방법입니다. 예시로 어느 정도 장이 하락했을 때 이만큼 내렸으니 땅바닥일 것 같네, 아 이제 오르겠지 라는 아니란 생각으로 매수를 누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시장은 더 하락하면서 땅바닥이 아닌 지하까지 파고들고 말죠. 이처럼 역추세 매매는 계좌를 빠르게 박살낼 수 있습니다. 뻔하게 추세가 보일 때는 추세에 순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는 본인이 원하는 장세가 아니라면 어느 정도 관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의 결론, 매매의 기준을 정하기, 손익비 미리 계산 후 진입, 역추세 매매는 자제 정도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제백과 카페에 들어가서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초보부터 시작해서 수백, 수천만 원의 수익을 만드는 트레이더로 거듭나고 계십니다. 다양한 분들의 매매 내역과 전문 트레이더의 칼럼과 관점, 경제백과 교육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 경제백과 카페를 확인하시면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받아보시고 실력 늘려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